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닝 바지 만들기 봉제 시간입니다. 주머니는 사선으로 재단을 하지 않고 U자형으로 변형을 했습니다. 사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머니의 겉감과 바지 앞판의 겉감이 마주보게 해서 U자형으로 패턴을 다시 수정한 곳에 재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접선 1cm 남기고 잘라서 재단을 하겠습니다. 앞판 바지의 안쪽 면에 주머니 입구에 심지를 부착합니다. 시접선을 다시 한번 그려주고 박음질을 합니다. 곡선 부위에는 가위밥을 주고 뒤집어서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옷감의 바지의 겉면에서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한 곳에 스티치를 한번 하겠습니다.
Top stitch가 끝나면 주머니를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고 겉면에서 이렇게 옆에 side seam을 맞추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옆 side seam과 그리고 허리 부분에 주머니와 몸판이 겹쳐지는 부분, 여기를 고정 스티치를 합니다. 임시로 고정을 하는 스티치입니다. 주머니를 겉면에서 모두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서 주머니의 끝부분을 박음질합니다. 주머니 가장자리 끝부분을 통솔 박음질을 하려고 하는 박음질입니다. 우선 임시 고정하지 않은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끝부분을 삥 돌아가면서 0.3mm 정도 박음질을 합니다. 그런 다음 안쪽 면으로 돌아가서 안쪽 면에서 다시 주머니를 안쪽으로 끄집어내줍니다. 그리고 끄집어내준 쪽에 시접을 방금 박음질한 부분의 시접입니다. 그 윗부분을 0.5mm 정도 박음질을 합니다. 1cm 정도 해도 됩니다. 시접이 넉넉하다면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방법이 주머니를 통솔로 박음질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주머니가 아주 깔끔하게 끝처리가 됩니다. 다른 쪽 주머니도 같은 방법으로 박음질을 해서 가지고 옵니다. 바지의 앞판과 뒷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놓습니다. 그런 다음 바지의 아웃심과 인심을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점선으로 표시한 바지의 인심과 아웃심을 박음질합니다. 이때 주머니의 옆 side seam도 한꺼번에 같이 박음질을 합니다.
바지의 가랑이를 두 개를 모두 박음질을 한 후에 바지 가랑이의 한쪽 면을 뒤집습니다. 뒤집어서 뒤집지 않은 바지 가랑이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바지의 시접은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뒤쪽으로 모두 넘겼습니다. 그리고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크러치 부분부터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는데 뒷부분은 뒷부분 중심끼리, 앞부분은 앞부분 중심끼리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여기 앞부분은 저는 패턴을 그릴 때는 그려주진 않았는데 3cm의 지퍼 모양을 그렸습니다. 그 지퍼 모양을 실제로 지퍼를 다를 거는 아니고 모양만 지퍼로 디자인을 해서 패턴을 재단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크러치 부분에 점선으로 표시한 부분을 박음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는 오버록 스티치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앞쪽에 이 부분이 패턴에는 그려지지 않았지만 지퍼 모양의 패턴을 추가해서 제가 박음질을 해서 가지고 온 모양입니다. 입었을 때 오른쪽이 위로 올라가도록 해서 여기를 지퍼 모양으로 겹쳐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접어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발목 시보리는 32cm 곱하기 12cm로 두 장을 재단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중심 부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바느질한 부분은 가름솔을 합니다. 가름솔을 해서 반으로 접습니다. 반으로 접어서 겉면이 나오도록 해서 바지의 겉면과 시보리의 겉면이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시접선을 맞추어서 발목 시보리를 봉제를 합니다. 시보리를 반을 접어서 옆 라인을 2분의 1씩 먼저 길이를 맞춥니다. 시보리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맞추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을 할 때는 시보리를 잡아다려가면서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을 한 후에는 시접선은 오버록 스티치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허리벨트는 허리둘레 곱하기 세로는 10cm로 재단을 했습니다. 먼저 중심선을 박음질을 합니다. 중심선을 박음질한 후에 가름솔입니다. 가름솔 후에는 반을 접어서 다림질을 해서 사용을 하면 바느질하기가 더 편리합니다. 허리 고무줄은 허리 둘레 벨트에 70%만 잘라서 사용합니다. 먼저 고무줄을 가운데 중심 부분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박음질을 해서 사용합니다. 허리 벨트 사이에 고무줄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양옆 사이드와 앞중심과 뒷중심에 한꺼번에 길이를 4등분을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을 합니다.
처음에 시작점만 한꺼번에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는 허리벨트는 한쪽 부분만 이렇게 바지 허리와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합니다. 그런 다음 박음질을 할 때는 한꺼번에 반을 접어서 한꺼번에 고무줄을 사이에 집어넣고 한꺼번에 고무줄을 잡아당겨 가면서 박음질을 합니다. 그리고 고무줄은 길이를 맞추기 위해 잡아당겨 가면서 고무줄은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러면 길이가 맞습니다. 고무줄을 잡아당겨 가면서 박음질을 합니다. 허리벨트 박음질이 끝났습니다. 고무줄이 움직이지 말라고, 입었을 때 고무줄이 움직이면 뒤집어지고 비틀어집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말라고 양옆 사이드와 앞중심과 뒷중심에 고무줄 고정 스티치를 해줍니다. 벨트의 시접선은 오버룩 스티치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트레이닝 바지 만들기 봉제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바지 패턴은 그리는 것이 좀 복잡하고 어렵지만 바지를 봉제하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바지를 만들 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바지 재단입니다. 바지를 재단할 때 주름선과 무릎선에 수평을 맞추어서 재단을 하지 않으면 바지가 돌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om's Salon video.